Camera feed up.
Wall secure!
Activating camera.
내 앞에서 블리츠를 써?
몰라, 둘 다 막을 거야.
Deploying OK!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to insertion. Device placed. Keep an eye out for Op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아, 저 계단 방탄캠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손님 혹시 여기도 하나 가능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저 깔아놨잖아, 저기, 저기.
아.
어, 지금 다 썼어, 다 썼어. 그 얘네 어차피 외벽 못 뚫은 병신이라서.
전기 없앨게요.
<laughs> 아니, 널
<laughs> 아, 머리 좋네.
여기 들어온다, 여기 들어온다.
경찰 매치 오픈.
어디?
경찰 매치 오픈.
오케이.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여기 드론.
어, 내가
공사장에서 드론. 공사장에서.
어, 저기 외벽 뚫는다. 야, 블리치, 블리치.
네.
블리치 여기서 온다. 블리치랑 칼리.
형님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방패 내려줄 건데. 방패 내릴게요. 들어가면 바로 쏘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연막 쳤어.
내렸어.
아이고.
아이고.
1번 창 뚫었어.
창밖에 침대 창밖에 하나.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칼리 아닌가?
잘랐어요.
칼리 잘랐어?
안전합니다.
공사장 보고 있긴 그거 보고 있을 필요가
에코 live droning 가자.
어? 이 새끼 기절 같은데?
오케이.
<laughs> 라이브
아, 여기 있네.
Op 4 eliminated.
뭐야?
Mission successful.
가자 이랬는데 저기 있어.
딸피죠? 와, 나 부캐 뭐 씨발 4개만 팔았는데 16,000원.